2015-2016 아시아리그 아이스하키 대명상무의 일본 6연전 이제 마지막 경기만이 남았습니다. 니코 아이스벅스와 대명상무의 3차전입니다. 1피리어드 아이스벅스 진영으로 퍽이 넘어갔습니다. 자, 하루나 골리 퍽 처리가 불안한데요. 오진우가 잽싸게 밀어넣었습니다. 1피리어드 먼저 앞서 나가는 Daemyung Sangmu. 시간은 2분 36초. 자, 하루나 골리 막아놓는다는 퍽이 스틱에 맞고 골문 앞으로 튀었고 오진우가 먼저 골문에 밀어넣었습니다. 4분 뒤 황윤호 골리 뒤쪽으로 퍽을 돌립니다. 자, 퍽이 튀었는데요. 오른쪽 반대쪽을 받고 그대로 실점으로 연결됩니다. 마크 딜라고의 골입니다. 1대1 동점을 만드는 아이스벅스. 황윤호 골리가 패스한 퍽 김영준의 리시브가 불안했고 퍽을 낚아챈 데이비 폰크, 마크 딜라고에게 딜라고는 침착하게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4분 뒤 페이스오프. 무로타니가 골대 뒤를 돌아 나옵니다. 그리고 그대로 골로 이어졌습니다. 역전에 성공하는 아이스벅스. 시간은 10분 56초입니다. 페이스오프 이후 무로타니 토루가 골대 뒤를 돌아 나오면서 바로 황윤호 골리 패드 사이를 뚫어냈습니다. 2피리어드 이번에도 아이스벅스 공격을 펼칩니다. 비하인드 넷에서 올려줬고 바로 슛! 자, 퍽이 어디로 갔나요? 아하, 이런 골대 안에 있었군요. 골대 안에 있는 퍽을 확인한 주심 골을 인정했습니다. 점수는 3대1, 두 골차로 앞서는 아이스벅스. 비하인드 넷에서 데이빗 폰크 올려줬고 마크 딜라고의 다이렉트 슛. 황윤호 골리 품 안에 들어갔지만 퍽은 그대로 골대로 향했습니다. 2피리어드 1분 15초 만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40여 초 뒤 이번에 Daemyung Sangmu 공격하는데요. 오광식의 슛 들어갔습니다. 다시 추격을 시작하는 Daemyung Sangmu. 실점한 지 45초 만에 다시 한 골차로 따라붙는 오광식의 날카로운 슈팅과 골이었습니다. 2피리어드 중반 아이스벅스 공격합니다. 자, 골문 앞에서 혼전 상황, 황인호 골리의 선방, 그리고 이어서 빠르게 역습하는 Daemyung Sangmu. 김상욱이 이영준에게, 이영준 뒤에서 오는 김혁을 받고요. 김혁 슛 골 들어갑니다. 결국은 동점을 만드는 Daemyung Sangmu. 3대3 승부는 다시 원점. 시간은 2피리어드 11분 46초였습니다. 이영준이 중앙에 따라 들어오는 김혁을 잘 받고 김혁 침착하게 하루나 골리 오른쪽 어깨를 노렸습니다.
승부는 3피리어드 그리고 연장에서도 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승부샷으로 넘어왔고 네 번째 슈터까지 팽팽한 양팀, 이제 다섯 번째 슈터 이영준이 다시 나섭니다. 첫 번째와 세 번째 슈터로 나와 모두 성공했던 이영준, 이번에는 어떨까요? 아하, 골리 정면이었습니다. 아이스벅스의 다섯 번째 슈터 마크 딜라고가 나섭니다. 이번에 성공한다면 아이스벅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드리블하다 골리 왼쪽으로 그대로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경기 종료! 아이스벅스가 Daemyung Sangmu의 홈 개막전 3연전을 모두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어떻게 연장까지 가서 페널티샷 갔는데 이길 수 있던 게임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성공했으면은 이길 수 있었는데 뭐 세 번째에서 성공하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승리에 보탬이 되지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아쉽습니다. 일단은 차이나 드래곤이랑은 무조건 저희가 3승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앞으로 남은 시합들 쭉쭉 연승할 수 있도록 저 또한 열심히 할 거고 팀이 다 같이 해서 열심히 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100포인트 빨리 달성하면 좋겠지만 어쨌든 팀의 승리가 먼저니까 어쨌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결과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니코 아이스벅스는 승부샷까지 가는 접전 끝에 Daemyung Sangmu를 꺾고 홈 개막 3연전을 모두 승리로 가져갔고요. 하이원 또한 차이나 드래곤과의 3차전에서 3피리어드 박종수의 결승골에 힘입어 4대3 승리를 거두고 개막 3연전을 모두 승리합니다. 오지이글스는 도호쿠 프리블레이즈의 연장 접전 끝에 5대4로 승리하며 3연패의 사슬을 끊었습니다. 홈 개막전을 가진 사할린은 일본 제지 크레인즈를 꺾고 기분 좋게 리그를 시작합니다. 아이스벅스의 홈 개막 3연전에서 아시아리그 데뷔전을 가진 선수가 있었죠. 바로 강윤석 선수인데요. 아이스벅스에서의 아시아리그 데뷔전 소감 들어봤습니다.
일단 3연전을 이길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세 게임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을 좀 더 라인메이트들과 좀 더 얘기를 통해서 앞으로 있을 한국 원정 게임에 좀 더 좋은 모습, 좋은 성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힘든 건 사실이지만 뭐 일본어도 좀 배우고 있고 그것보다는 팀 동료들이 많이 챙겨주고 있기 때문에 뭐 생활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힘든 부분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스벅스 강윤석입니다. 일본 팀에 있는 만큼 많이 보여드릴 기회는 많이 없지만 한국 원정을 갈 때만이라도 좀 더 열심히 연습을 해서 좋은 성적을 그리고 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경기 일정 살펴보시죠. 9월 7일과 8일에는 유준호 사할린에서 사할린과 일본 제지 크레인즈의 3연전 중 남은 두 경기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10일에는 일본 원정 6연전을 마친 Daemyung Sangmu가 차이나 드래곤을 홈으로 불러들여 홈 개막전을 갖겠습니다. 저희는 Daemyung Sangmu의 홈 개막전 소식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스터 박봉서, 저는 리포터 김예슬이었습니다. Today on the Ice.